정말 뭘 할지 굉장히 고민하다가 내가 중학교 때 실제로 겪은 일이야.
실화.
실화예요. 근데 이거 약간 귀신 이런 건 아니야. 근데 굉장히 무서웠어. 그때 당시에 아파트에 같이 사는 친구가 있었어. 근데 그 친구랑 이제 같이 시내를 갔다가 종점에 내려서 걸어가야 했어, 그 아파트까지. 근데 종점이니까 굉장히 어둡잖아.
응.
그래서 항상 너무 무서워서 진짜 나도 후레쉬 켜고 막 이러고 다녔단 말이야. 그 정도로 정말 어두웠어. 근데 이제 친구가 아, 이제 잘 가 하고 버스에서 내려서 한 10분 정도를 걸어야 돼. 아, 나 너무 무서워서 그냥 삥 돌아서 가겠다 하는 거야. 근데 나는 분명히 내가 버스에서 내렸을 때 종점까지 가는 사람이 별로 없단 말이야. 근데 우리랑 같이 내린 어떤 한 남자분이 계셨어. 근데 그 남자분이 그 친구를 따라가는 걸 내가 잘 가 하고 내가 그 친구를 한 번 더 봤단 말이야. 근데 그 친구를 그 남자가 뒤에서 따라가고 있었어.
어머.
나는 그걸 그냥 보고 아무렇지 않다라고 생각했어.
뭐야?
근데 그 친구가 그러고 나서 갔다가 다시 온 거잖아. 같이 가자, 나야 좋지 하고 이제 가다가 좀 뭔가 딱 뒤로 봤는데 우리 뒤에 있는 거야, 그 남자가. 근데 얘가 얘를 따라갔다가 얘가 다시 일로 오니까 우리를 다시 따라온 거야.
와.
그래서 내가 와, 진짜 이거는 납치를 당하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다행히도 아주머니들 옆에서 이제 우리가 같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좀 있었어.
응.
일부러 좀 붙어 있었어. 근데 저 옆에 벤치에서 가만히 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 남자가.
뭐야?
한 5분 지나니까 가더라고. 집을 가야 되는데 못 가겠는 거야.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있다가 결국에는 한 10분 정도 그 어머님들과 함께 있다가 갔어.
당연하지. 와.
그래서 와, 만약에 친구가 이쪽으로 혼자 갔다면 정말 큰일이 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
그치.
그래서 이게 진짜 나는 너무 위험하면서 무서웠던 경험담이었어.
와. 아, 이게 사람이 제일 무서워.
맞아. 사람이 제일 무서워.
사람이 제일 무서워.
맞아. 귀신도 무섭지만 사람이 제일 무서워.
그래. 그치.
그 다음부터는 누나랑 친구랑 항상 같이 다녔겠다.
정신 못 차렸지 뭐. <laughs>
<laughs> 정신 못 차렸어. 네.
이어폰만 안 끄고 다니면 돼.
맞아, 맞아, 맞아.
에?
맞아. 미안. 이상한 말 했다.
뭐라고요?
땡 깠냐고.
<laughs> 아직까지 연락하고 지내고 있어.
이비 누나한테 사탕 그럼 드렸을까요?
왜? 왜?
아, 있어, 여기,
근데 사탕이 없어.
아니야,
여기.
여기 많아.
어, 많아.
있어.
그럼 한 두 개만 줘.
어, 그래, 코몽이 두 개?
겨우 두 개.
겨우 두 개?
미안 누나, 몇 개 없어서.
코몽이 두 개.
<laughs>
몇 개 없어.
언니 내가 특별히 4개 준다.
웃기다.
고마워. 맛있겠다.
이제 한 여진이만 나왔네.
이제 여진이만 남았다.
피날레야, 피날레.
피날레다.
진솔 언니랑 같이 연습을 하는데 그날 진솔 언니가 개인적으로 퇴근을 한 날이었어요. 그래서 난 당연히 언니가 옆방에 있을 줄 알고 막 나 컴퓨터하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피아노 치면서 노래하는 소리가. 근데 아, 그때까지만 해도 진솔 언니가 있나 보다 하고 이제 나는 막 컴퓨터 하다가 아, 물이 다 떨어졌네 하고 물 마시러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정수기 딱 갔는데 갑자기 불 다 꺼져 있는 거야.
무서워, 벌써 무섭다.
그게 제일 무서워.
그래 나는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아, 뭐 전에 퇴근한 언니들이 나랑 진솔 언니 없는 줄 알고 그냥 불 껐나 보다 하고 불 다시 켜고 물을 뜨고 다시 이렇게 이제 그 복도에 딱 들어왔는데 진솔 언니 방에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까 분명히 들었다 했잖아. 피아노 치면서 노래하고 있는 소리를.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솔 언니 방에 이 키보드가 없어? 없어. 없는 거야.
어머!
그래서 내가 순간 너무 이 싸한 그 느낌 때문에 대참사다. 갑자기 불이 내가 켜놨는데 다시 꺼진 거야. 그 불이 갑자기.
너무 무섭다.
근데 난 아직도 그거를 모르겠어. 내가 진짜 CCTV 너무 돌려보고 싶었는데 참 용기가 안 나서.
아, 어떡하면 좋아.
너무 무서워.
나 이제 무서워서 연습 못하겠다. 나도 연습 못해. 나 이제 그거 뭐야, 회사 못 가.
나도 연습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못 할 것 같아. 근데 원래 귀신이 그런 데 좋아한대잖아.
연습실 맞아.
그거 생각나. 나 뚝딱이 형아랑 해병대 체험 갔다 와서 가위 눌렸어.
어? 어떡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로 진짜 가위 눌렸어.
난생 처음으로?
그리고 그거 방송된 날에 또 가위 눌렸어.
어? 대박 터질라나 보다.
너무 힘들어서.
아.
근데 얼마 전에 컬투쇼에 갔는데 이제 제일 친한 캐릭터가 누구냐 그래가지고 뚝딱이 형아를 만나봤다 했거든? 근데 그때 마침 이던 형이 뚝딱이처럼 입고 온 거야. 아, 머리가 초록색이고 이거 호피를 입고 온 거야. 그래갖고 사람들이 이던 뚝딱이냐면서.
헐.
그랬다? 그러면은 우리 여진이 누나한테 사탕 점수를 줄까요?
맞네.
아, 너무 무서워. 나는 한 주먹 줬으면 좋겠다.
무서웠어.
한 주먹. 응.
그래, 그럼 여진이 이거 다 가져.
누나 다 가져.
너해, 나 너해.
와, 진짜 무섭다.
자, 이거.
그럼 이제 연습하는 누나들도 진짜 다 무섭겠다. 근데 누나 이때까지 얘기 안 한 거야?
아니, 왜냐면 내가 귀신 얘기한 게 한두 번이 아니어서 언니들이 별로 흥미를 안 느끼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무서운 얘기는 너무너무 무서우니까 그만하고 코몽이는 바지 좀 갈아입고 올게.
어?
좀 싼 거 같아. 아! 그럼 무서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아, 그래서 우리 이번에 새로운 노래가 나오니까 이벤트를 통해서 팬 친구들한테 폴라로이드를 꾸며서 선물로 줄 거예요.
와! 진짜로?
응, 여기 폴라로이드 사진 봐봐, 누나들. 진짜 이쁘지?
어. 잘 찍어줬어.
우리 이전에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찍었던 사진들인데 여기에다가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서 팬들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응.
좋아요.
좋아요. 그럼 우리 한번 꾸며볼까요?
시작.
제일 잘 꾸미는 누나한테 코몽이가 사탕을 선물로 줄게요.
진짜?
네.
할로윈이니까. 꾸미기 잘해, 다들?
언니, 알잖아요.
잘해?
난 잘 못해.
괜찮아, 나도야.
우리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되게 재밌었는데, 그지?
맞아. 진짜 다들 너무 귀엽고 상큼하고 예쁘고 다 했어.
우리 쪼로록 앉아가지고 진지한 표정 지었던 거 기억나요?
아, 테이블에서 코코몽 할 때 이렇게 쳐다보는 거?
코코몽 짱.
근데 원래 리비 누나는 귀여운 척 이런 거 안 하잖아.
맞아.
근데 이번에 코몽이 노래 부르면서 좀 귀여운 척을 많이 했는데 어땠어요?
나는 한 단계 성장했어.
<laughs> 오.
이 코코몽을 만나고 정말
응.
자신감이 와닿다. 내가 이렇게 귀여운 아이였구나.
아니라 <laughs> 귀여운 걸 하면서
이렇게 귀여울 수 있구나. <laughs> 내가 제일 귀엽다.
하면 되는구나.
오.
그러니까 열심히 하자.
네, 진짜 리비 누나가 표정이 되게 많이 밝아지고요. 처음엔 어쩔 줄 몰라 했는데 요즘 많이 귀여워진 것 같아.
오, 맞지?
맞아?
맞아. 리번이가 원래 제일 귀여웠어, 여기 중에.
폴꾸 다 했어?
다 했어요?
조금만, 조금만.
우리는 다 했어. 우리 거 먼저 보여줄까?
그래.
그러면 저기는 아직 하고 있으니까 그럼 고원이가 먼저 보여줘.
고원이 누나는 할로윈이지만 조금 사랑스러운 스타일로 꾸며본 것 같아요.
오늘부터 1일이라는 그런 1일
LOVE.
오늘부터 1일이야, 우리?
그렇대. 자리 바꿔줄까?
스티커 이런 거지.
스티커 이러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잘 꾸몄어요. 우리 고원이 누나 두 주먹!
우와!
우와, 코몽아 두 주먹이 없어.
두 주먹! 리비 누나 거 한번 볼까요?
저는 이렇게 따다.
짜란! 오!
귀엽다.
어때?
리비 누나는 할로윈 스타일하고 약간 파티 스타일로 꾸민 것 같아.
맞아, 할로윈 파티야.
<laughs>
대박이지?
대박.
메시지를 담았어. 파티에 초대해줘서 고마워, 코몽아.
진짜 나도 누나들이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리비 누나는요?
할로윈 파티.
한 개.
와, 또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오,
너무 잘했어. 한 주먹 반.
왜? <laughs> 왜?
자, 우리 체리 누나, 짜잔. 오! <laughs> 사람들이 나 자꾸 이빨에 눈이 달린 줄 알잖아. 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어떤 뜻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이야. 뭔가 예쁘더라고.
왜 빨간색은 없어? 오드아이 서클 해체야? 하나만 넣어주겠어?
그래요. 뭐
하트 넣어줘.
빨간색 넣어줬어요.
고마워.
체리 누나는 두 주먹!
왜 나만 한 주먹 반이야?
아싸!
자, 그러면 우리 여진 누나가 오래오래 동안 꾸민 사진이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짜잔!
짜잔!
컨셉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네. 하나는 할로윈.
오.
할로윈이니까 그냥 뭐 막 갖다 붙였어요, 그냥.
네.
보이는 거 그냥 다 붙이고, 하나는 코몽이랑 러브 러브 하는 느낌으로다가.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린 이유가 다 있었네요.
러브 러브.
우리 여진 누나는 두 주먹 반!
두 주먹.
반이다! 내가 1등이다!
지금 이렇게 우리 누나들하고 코몽이가 만들어본 이거 무슨 폴라폴리오.
폴구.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꾸민 거는요, 우리 이벤트를 통해서 팬 친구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할로윈 킹을 한번 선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이때까지 사탕 점수를 매겼잖아요.
네.
사탕 점수를 제일 많이 받은 누나에게 코몽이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아요. 기대된다.
기대되지? 궁금하네. 그럼 우리 사탕 개수를 한번 세어볼게요.
네. 아까 여기서 좀 먹긴 <laughs>
나 먹었는데.
나는 13개. 리비 누나 13개. 현재 1등!
나도 13개. 나 14개.
비슷비슷하다.
나 18개인가?
자, 이렇게 우리 여진이 누나가 할로윈 킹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여진이 누나 이렇게 할로윈 킹에 대해 소감 한마디!
제가 이렇게 할로윈이 맡은 만큼 조금 더 악동짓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이달소 누나들이랑 코몽이랑 할로윈 데이를 맞아서 무슨 얘기도 해보고 폴라로이드 꾸미기 재미난 이야기들도 해봤는데요. 자, 누나들 오늘 재밌었나요?
네! 무서웠어요.
나 너무 무서웠어.
나도.
나 바지 두 번 갈아입었잖아. 정말.
진짜 재밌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재미난 시간 보내봤고요. 겨울에 콜록콜록! 감기 조심하세요.
맞아요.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